자, 레벨 이의 마지막 레벨 이에. 야, 레벨 삼 몇 문제 있습니까? 네 문제 있어요? <laughs> 이거 네 개 하면 끝인가요, 미적분? 아, 좋아, 좋아. 자, 레벨 이의 팔 번입니다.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, Y가 어, X좌표, Y좌표 다 이제 매개변수 T를 이용해서 상황함수까지 이용해서 나와 있죠. 그죠? T가 K에서 점 P의 속력이 삼이다. T가 일에서 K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. T가 일에서 T가 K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. 움직인 거리 할 때 우리 잘하잖아. 일부터 어디까지야? K까지죠? 어, 일부터 K까지 이제. 근데 움직인 거리 할 때 루트 씌우고 어떻게 한다고 얘들아? <laughs> 이거 미분해서 뭐하고? 제곱하고. 쟤 미분하자. 미분하면 얼만데? 코사인 T. 그 다음에 뭐야? 아! 이거 깜짝 놀랐다 이거. 이거 곱미분이죠? 자, 마이너스 내비두고 곱미분 잘하자. 앞에 거 t 코사인 t 미분한다는 소리야. T 코사인 t. 그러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쓰면 코사인 t. 그 다음 더하기 t 내비두고 코사인 t 미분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t 사인 t 이렇게 돼. 자, 이 가로를 연다. <laughs> 이거네. 그래 안 그래? 사인 t 아까 미분했었잖아. 그러면 코사인 t, 사인 t 미분해서 코사인 t가 되는데 뒤에 거 미분하니까 이게 됐잖아. 근데 마이너스 뭐야? T 사인 t 이렇게 된 거 아니야. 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. 맞니 얘들아? 아, 헷갈리냐?
그냥 T 사인 T 아니에요.
어? <laughs> 어?
그냥 T 사인 T.
아, 마이너스 내가 아까 열어줬어?
네.
아, 이거 다 한 거구나. 코사인 t 앞에 써놨구나 내가. <laughs> 그래, 이게 끝이구나. 어, 미안. 어, 그걸 해놓고 또 할 뻔했어. 이거 해서 이게 코, <laughs> 자, 애들 잘 봐. 이거 해서 이거 써놓은 거야, 미분, 그치? 그 요 뒤에 거 미분 한 게 요거 계산들이었어, 맞죠? 그래, 다 한 게 이거야. 어, 깜짝. 얘 제곱하자. T 제곱 얼마? 사인 제곱 t. 그 다음 더하기 얘 미분해서 또 더해야 되잖아. 쟤 미분하면 코사인 t 미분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사인 t. 그죠? 그 다음 얘 곱미분하자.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거 그대로 쓰면은 사인 t. 앞에 거 내비두는 게 아니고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<laughs> 그대로 써. 그 다음에 더하기 뭐야? T 코사인 t. 그럼 얘도 사라지네. 그럼 t 코사인 t 제곱이잖아. 그럼 뭐야? t 제곱에다가 코사인 뭐야? 제곱 t죠. 호호호. 왜 웃었게? 야, 이거 t 제곱 묶어버리면 사인 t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t잖아. 일이잖아. 그럼 그대로 사라지면 그냥 t 제곱이네? 루트 t 제곱이네? 벗기고 싶은데 마이너스 t로 벗길래 t로 벗길래? T로 벗겨야지. 왜?
시간이.
적분 구만 보면 되잖아. 일부터잖아. 그죠? 어, 일부터 될 거 아니야. 뭐 과거로 가겠어요? 마이너스 이 초 이런 거? <laughs> 그죠? 어. 근데 어 이제 K를 맞춰야 되는데 T가 K에서 이게 이제 조금 낯설어서 여기서 공부할 가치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, 그럼 얘는 이제 다 정리하고 T야, 그냥. T야.
자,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여기 K에다 이제 뭘 써야 되는데요? 자, 봐봐. 너희 움직인 거리 할 때, 움직인 A부터 B까지 움직인 거리를 할 때, 여기 잔뜩 우리가 뭐를 만들고 항상 이렇게 쓰잖아요? 그치? 수투를 잘 생각하셔야 돼. 여기 도대체 뭘 들어가야 이게 움직인 거리가 나오는 걸까? 기하를 안 배우고 너희가 이걸 이해를 하시려고 하니까 힘들죠. 수투에서 생각을 하면 여기 뭐가 들어가야 움직인 거리가 나올까? 속력이 들어가요. 속도가 들어가면 뭔데요? 변위가 되는 거야. 속력이 들어갔을 때 움직인 거리가 나온다고. 그럼 우리가 이때까지 여기 하는 작업들이 여기 하는 작업이 속력을 쓴 거야. 그러니까 평면 좌표상에서 속력인 거야. 이차원 운동상에서 속력이다 보니까 이런 희한한 식으로 나오는 거야. 루트에다 F'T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G'T의 제곱 이런 식으로. 그럼 그냥 공식을 외우셔야 되고. 이 안에 결과가 속력이야. 움직인 거리 구할 때. 그럼 얘가 속력이란 소리야. 근데 정, P의 속력이 얼마나 소리야? 삼이란 소리야. 그럼 T가 삼이란 소리야. T가 삼이란 소리야. 그럼 K 얼마야? 삼이란 거야, 이거. 그냥 끝났다고. 이거 해석만 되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응. 자, 그러면 적분하자. 이분의 일에 얼마? T의 제곱. 삼 넣은 데다 일 넣은 거 빼시래요. 삼 넣으면 얼마? 이분의 구야? 일 넣으면 이분의 일이야? 그럼 답이 사입니까? 음, 이렇습니다. 이렇게 해서 팔 강 레벨 이도 끝이 나버렸습니다.